이찬원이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단 몇 초 만에 소셜 미디어를 장악하고 시청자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엄청난 데이터 수치를 기록하는 파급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찰나의 순간이 만든 기적, 이찬원의 목소리가 증명한 데이터 그 이상의 감동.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대한민국은 이례적인 강추위에 얼어붙었지만 방송가 스튜디오의 열기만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특히 가수 이찬원이 출연하는 특집 방송 현장은 시작 전부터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평소 철저한 자기관리와 완벽한 무대 매너로 정평이 난 그였기에 제작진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매끄러운 진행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무대 조명이 반쯤 켜진 리허설 현장에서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정서적 사건이 발생하며 현장의 공기는 급변했습니다. 이날 리허설 중 이찬원은 평소의 안정적인 톤을 넘어선 깊은 내면의 울림을 토해냈습니다. 음향 엔지니어들은 기계적인 수치로 설명할 수 없는 미세한 음색의 변화를 감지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단계를 넘어 가사 한 절 한 절에 자신의 삶과 팬들을 향한 진심을 투영한 것입니다. 특히 사는 게 참 외로운 날도 있더라라는 평범한 가사를 내뱉는 순간 그의 목소리에는 아주 작은 떨림이 실렸고 이는 현장에 있던 베테랑 스태프들의 숨소리마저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삼십칠 초의 눈물과 소셜미디어의 폭발적 반응. 리허설 도중 이찬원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모니터 화면에 포착되자 이 소식은 단 십 분 만에 온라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울었다는 소식에 당혹감과 걱정을 동시에 드러내며 실시간 검색어와 소셜미디어를 장악했습니다. 평소 감정을 완벽하게 통제하며 밝은 에너지를 전달하던 그였기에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닌 예술적 몰입의 극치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데이터 분석팀에 따르면 그 찰나의 순간 이찬원과 관련된 언급량은 평소보다 수백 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특히 음성학적 관점에서도 놀라운 수치가 기록되었습니다. 감정이 고조되면 대개 음정이 흔들리거나 호흡이 흐트러지기 마련이지만 이찬원의 목소리는 오히려 더 깊은 진폭을 형성하며 공간 전체를 감싸 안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기술이 감정을 담아내기 위해 스스로 확장된 경지라고 평가하며 이찬원이 가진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감정이 대신 노래하게 두는 경지, 이찬원의 새로운 이정표. 이찬원은 무대가 끝난 뒤 이어진 비공개 회의에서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팬들을 생각하니 감정을 주체하기 어려웠다고 솔직한 심경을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눈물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청중과의 깊은 유대감에서 비롯된 진정성의 증거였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에 이찬원의 눈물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위로였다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이찬원의 음악적 위상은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도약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전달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을 목소리에 녹여내어 관객과 영혼으로 소통하는 감성 장인의 면모를 확고히 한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전통적인 가치에 현대적인 감성과 깊은 내면의 성찰을 더한 그의 무대는 이제 하나의 예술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내면의 파동이 만들어낸 새로운 음악적 지평. 기존의 이미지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더 두터운 감정의 결을 쌓아 올린 것입니다. 송가인이 리허설실에서 보여준 그 찰나의 눈물은 단순히 개인적인 슬픔의 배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티스트로서 오랫동안 짊어져온 대중의 기대와 국악인으로서 지켜온 전통의 무게, 그리고 인간 송가인이 마주한 고독이 한데 어우러져 터져나온 일종의 해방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송가인의 무대는 확연히 달라진 깊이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의 무대가 완벽하게 조율된 정교한 건축물이었다면 이제 그의 노래는 살아 숨쉬는 유기체처럼 관객의 심장 박동에 맞춰 유연하게 변주됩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러한 변화를 송가인의 제이막이라고 정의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한과 흥의 정서를 기교적으로 풀어내는 단계를 넘어 이제는 자신의 삶 자체를 가사 행간에 녹여내는 경지에 이른 것입니다. 사는 게 참 외로운 날도 있더라라는 평범한 가사가 송가인의 목소리를 통과할 때 수만 명의 관객이 동시에 눈시울을 붉히는 이유는 그가 그 가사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사 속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기술적인 훈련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오직 진실한 자기 직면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예술적 성취입니다. 침묵의 힘과 팬덤의 성숙한 연대. 송가인은 리허설 이후에도 자신의 감정을 구태여 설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연예계의 생리상 이러한 화제는 자칫 자극적인 사연으로 포장되어 소비되기 쉽지만 송가인과 그의 팀은 침묵을 선택함으로써 그 감정의 순수성을 지켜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팬덤 어게인은 아티스트의 눈물을 구경거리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눈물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를 묵묵히 지켜봐주며 아티스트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정서적 안전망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송가인에게 완벽한 고음이나 화려한 무대 매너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가 무대 위에서 얼마나 행복한지, 그가 노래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진심이 무엇인지에 더 집중합니다. 이러한 성숙한 팬덤 문화는 아티스트가 실험적인 시도를 하거나 감정적인 취약성을 드러낼 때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송가인의 눈물은 결과적으로 스타와 대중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서로의 아픔을 위로하는 더 깊은 차원의 연대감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이 남긴 예술적 이정표. 스태프들 사이에서 삼십칠 초의 기적이라 불리는 그날의 기록은 단순한 방송사고나 해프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공지능이 생성하는 완벽한 음정과 기계적인 감정 표현이 넘쳐나는 시대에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불완전함의 미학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데이터 분석 장비가 기록한 이십 퍼센트의 진폭 변동은 수치상으로는 불규칙한 오류일지 모르나 인간의 귀에는 영혼의 울림으로 들렸습니다. 송가인은 이번 경험을 통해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게 벼려냈습니다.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려도 무너지지 않는 법을 배웠고 그 떨림조차 음악의 아름다운 일부로 승화시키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그가 걸어갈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송가인의 목소리를 들을 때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을 기대합니다. 삶의 애환을 어루만져주는 따뜻한 손길과 가장 힘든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진실한 고백을 기다립니다. 송가인의 눈물이 남긴 여운, 그리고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 기존의 이미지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더 두터운 감정의 켜를 쌓아 올린 송가인의 변화는 이천이십오 년 겨울 대한민국 음악계의 단순한 화제거리 이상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것은 가수는 무엇으로 노래하는가에 대한 본질적인 답이었습니다. 리허설실의 차가운 공기를 녹였던 그 삼십칠 초의 정적은 이제 그녀의 음악적 자산이 되어 무대 위에서 더 단단한 울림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예술적 승화, 슬픔을 넘어선 위로의 언어. 송가인이 흘린 눈물은 개인적인 슬픔의 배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대중의 삶과 자신의 노래가 맞닿는 지점에서 발생한 일종의 공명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 이후 송가인의 창법이 미세하게 변화했음에 주목합니다. 과거에 그녀가 폭발적인 가창력과 완벽한 기교로 청중을 압도했다면 현재의 송가인은 억지로 힘을 주지 않아도 청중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리는 비움의 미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대중음악 평론가는 이를 두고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이제 송가인의 노래에는 여백이 있습니다. 그 여백은 가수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가 자신의 사연을 투영할 수 있도록 비워둔 공간입니다. 리허설실의 눈물은 그 여백을 만드는 법을 깨닫게 해준 소중한 통과의례였을 것입니다. 팬덤과의 깊어진 유대, 어게인이 지키는 송가인의 진심. 송가인의 팬덤인 어게인 역시 이번 사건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한 지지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과거에는 그녀의 화려한 성적과 수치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그녀의 내면과 예술적 행보를 존중하며 기다려줄 줄 아는 동반자적 팬덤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수많은 응원 메시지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송가인이 느끼는 고뇌를 함께 나누겠다는 연대의 표현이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가인님의 눈물을 본 날, 우리는 그녀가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임을, 그리고 그 평범함 속에서 가장 특별한 감동을 길어올리는 예술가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깊은 유대감은 송가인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실험을 하더라도 든든하게 받쳐줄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산업에 던진 메시지, 진실함이 최고의 기술이다. 송가인의 사례는 점점 더 화려한 퍼포먼스와 자극적인 연출에 매몰되어가는 트로트 오디션 및 공연 시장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기술적인 완벽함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아티스트의 진실한 태도라는 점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송가인의 리허설 눈물 이후 제작 현장에서 아티스트의 정서적 케어와 감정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다고 전합니다. 억지로 짜내는 눈물이 아닌 노래에 몰입했을 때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감정이 얼마나 큰 파괴력을 가지는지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트로트 콘텐츠가 단순한 쇼를 넘어 진정한 예술 콘텐츠로 격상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 성숙의 침묵과 새로운 예술적 지평. 송가인이 보여준 리허설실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을 넘어 그녀의 예술 세계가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도약했음을 알리는 별표 별표 내면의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의 흥을 돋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 인간의 깊은 고독과 삶의 본질을 꿰뚫는 별표 별표 고전 예술 별표 별표의 반열에 오를 수 있음을 그녀는 목소리 하나로 증명해냈습니다. 감정의 승화, 기술을 넘어선 영혼의 공명. 리허설 이후 진행된 본 방송에서 송가인의 무대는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질감을 띠었습니다. 과거의 그녀가 완벽한 성량과 흔들림 없는 기교로 청중을 압도했다면 이제 그녀는 별표 별표 비움의 미학 별표 별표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리를 내지르는 대신 가사 한마디를 뱉기 전에 찰나 같은 정적 속에 자신의 삶을 투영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현상을 별표 별표 안세영식 정밀함과 김연아식 우아함의 결합 별표 별표이라 평하기도 합니다. 안세영 선수가 코트 위에서 불필요한 움직임을 줄여 승리를 쟁취하듯 송가인은 불필요한 감정 과잉을 걷어내고 가장 순수한 슬픔의 결정체만을 관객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가수의 감정을 감상하는 단계를 넘어 자신의 내면 속에 숨겨진 상처를 마주하게 만드는 별표 별표 치유의 경험 별표 별표로 이어졌습니다. 사. 팬덤의 진화, 응원을 넘어선 동행의 연대. 송가인의 눈물은 팬덤인 어게인에게도 커다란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팬들이 그녀의 승리와 영광을 위해 함께 달렸다면 이제 그들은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아픔과 고독 별표 별표까지도 껴안는 성숙한 지지층으로 거듭났습니다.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는 그녀를 재촉하는 대신 별표 별표 우리는 당신의 노래 뒤에 숨겨진 긴 한숨까지도 사랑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가 줄을 이었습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보기 드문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별표 별표 정서적 공동체 별표 별표가 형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유대감은 송가인이라는 브랜드가 단기적인 시청률이나 유행에 휘둘리지 않고 수십 년을 이어갈 별표 별표 안전자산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하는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기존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더 두텁고 단단한 감정의 층이 더해진 것입니다. 이는 송가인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기술자를 넘어 시대의 아픔과 개인의 고독을 함께 껴안는 별표 별표 치유의 상징 별표 별표로 진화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침묵의 시간 속에 빚어진 예술적 승화. 리허설실의 눈물 사건 이후 송가인은 약 보름간 공식적인 인터뷰나 소셜미디어 활동을 최소화했습니다. 대중은 이를 걱정 어린 시선으로 지켜보았으나 그 시간은 그녀에게 있어 가장 치열한 내면의 갈무리 기간이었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송가인은 이 기간 동안 자신의 초기 활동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무대 영상들을 다시 돌려보며 자신이 뱉어온 소리들이 관객에게 어떤 무게로 전달되었는지를 깊이 고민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 다시 무대에 선 송가인의 모습은 이전과 확실히 달랐습니다. 예형적인 화려함은 덜어냈지만 그녀가 마이크를 잡았을 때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는 스튜디오의 온도를 몇 도쯤 더 높이는 듯했습니다. 첫 곡의 첫 소절이 터져 나오는 순간 현장에 있던 관객들은 일제히 숨을 죽였습니다. 그것은 리허설실에서 보여주었던 그 연약하면서도 단단한 떨림이 완성된 형태로 발현된 순간이었습니다. 관객과의 새로운 연대, 듣는 음악에서 느끼는 공명으로 이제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즐거움을 넘어 관객의 심장 박동과 동기화되는 별표 별표 공명, resonance, 별표 별표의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리허설 중 흘렸던 눈물은 그녀 개인의 슬픔이 아니라 무대 위 가수가 짊어져야 할 고독과 대중의 기대를 한데 섞어낸 정제된 이슬이었습니다. 팬들은 그 눈물을 통해 가수를 우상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한 사람의 인간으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송가인의 이러한 변화를 두고 다음과 같이 분석합니다. 전형적인 트로트가 가진 신파적 요소를 걷어내고 그 자리에 아티스트 본연의 진실성을 채워 넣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노래는 슬프게 부르기가 아니라 슬픔 그 자체가 되어 부르기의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송가인이 향후 발표할 신곡이나 공연의 방향성에도 큰 변화를 예고합니다. 더 이상 화려한 기교나 고음의 폭발력에 기대지 않고 담백한 악기 구성과 깊이 있는 가사 전달에 집중하는 별표 별표 미니멀리즘 트로트 별표 별표의 가능성을 열어준 것입니다. 송가인의 눈물이 남긴 여운, 트로트의 품격을 새롭게 정의하다. 송가인의 리허설실 눈물 사건은 단순한 감정의 동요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예술적 지평을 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그 차가운 공기 속에서 피어난 뜨거운 진심은 기교와 화려함에 매몰되어 가던 대중음악 시장의 본질이라는 묵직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이제 그 눈물 이후 송가인이 걷고 있는 행보와 이것이 팬덤 문화 및 음악 산업에 미친 심층적인 영향에 대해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완성된 가수에서 진행 중인 예술가로의 진화. 송가인은 이미 트로트의 정점에 선 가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기점으로 대중은 그녀를 노래 잘하는 기술자가 아닌 삶의 희로애락을 목소리에 담아내는 예술가로 재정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리허설 도중 흘린 눈물은 그녀가 가진 인간적인 고뇌와 팬들을 향한 책임감이 얼마나 깊은지를 증명하는 징표가 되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송가인의 소리가 이전보다 훨씬 투명해졌다고 평가합니다. 감정을 억지로 쥐어짜는 신파가 아니라 맑은 호수 위에 파문이 일듯 자연스럽게 번져나가는 슬픔과 기쁨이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청중으로 하여금 단순히 노래를 듣는 행위를 넘어 자신의 삶을 투영하고 위로받는 치유의 경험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팬덤 문화의 질적 변화, 기다림이라는 사랑의 방식. 송가인의 눈물은 팬클럽 어게인, 어겐을 비롯한 수많은 팬들에게도 커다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과거의 팬덤이 더 많은 활동과 더 화려한 무대를 갈구했다면 이제 그들은 아티스트의 쉼과 내면의 평화를 먼저 걱정합니다. 가인이 울면 우리도 울고 가인이 쉬면 우리도 기다린다는 성숙한 팬덤 문화가 자리 잡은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아티스트를 단기적인 수익 창출의 도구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이 들어가며 감정을 공유하는 인생의 동반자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송가인이 보여준 연약함은 오히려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강력한 접착제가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세계화, 감정은 번역이 필요 없다. 송가인의 눈물 젖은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전달되고 있습니다. 배드민턴의 안세영이 무결점 경기력으로 세계를 정복했듯 송가인은 무결점의 감정선으로 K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가사를 몰라도 목소리에 담긴 한, 한, 과 흥, 흥을 느낄 수 있다는 해외 반응은 트로트가 가진 보편적 호소력을 증명합니다. 이제 송가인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가장 한국적인 정서를 가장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리허설실의 삼십칠 초는 그녀가 세계 무대로 나아가기 전 자신의 뿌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내면을 정화하는 성스러운 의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결론. 다시 타오르는 불꽃, 그 깊이는 끝이 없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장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리허설실의 눈물은 끝이 아니라 더 깊고 넓은 음악의 바다로 나아가는 출항 신호였습니다. 그녀는 이제 무대 위에서 완벽함을 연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흔들림과 눈물까지도 음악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초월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앞으로 더 진화한 송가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열정으로, 때로는 새벽 안개처럼 스며드는 위로로 우리 곁을 지킬 것입니다. 송가인이 흘린 눈물은 이천이십오 년 겨울의 한파를 녹였고 우리 마음속에 지지 않는 꽃 한 송이를 피워냈습니다. 그 꽃의 향기가 어디까지 퍼져나갈지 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그녀의 다음 무대를 기다립니다.